예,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저희 천주교 우리 하느님의 말씀을 들어보는 이제 미사 시간을 가질 건데, 여러분들 이 미사를 드릴 때는 조금 더 경건한 마음으로 좀 장난기를 빼고 이 흑산도의 아름다움을 잠시 접어두고 이 미사에만 좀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미사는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는 모든 전례의 가장 정점이다. 또 하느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모든 사랑의 결정체, 원천이 바로 미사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이제 천주교 신자가 대부분 아니기 때문에 미사의 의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실제적으로 잘 알고 있지는 않겠지만, 오늘 제가 이제 미사 같이 하면서 중요한 부분 그때그때 또 설명을 드리고, 미사를 통해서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시는 그 크신 사랑이 뭔지를 조금이라도 느끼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미사 들어갈까요? 네. 예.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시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미사 시작은 먼저 성부와 성자 성령 이름을 성호경으로 시작을 합니다. 성호경은 다 그럴 줄 아시죠?
예.
예. 다 같이 함께 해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clears throat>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잠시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인자로이 들어주시고 저희를 찾아오시는 성자의 은총으로 저희 마음의 어둠을 비추어 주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브오르의 아들 발라암의 말이다. 열린 눈을 가진 사람의 말이며 하느님의 그들의 왕국은 위세를 떨치리라. 그러고 나서 그는 신탁을 선포하였다.
여러분들은 아주 생소한 체험이라고 할 수 있는 미사를 체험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미사가 도대체 뭔가? 아주 쉽게 표현하면 미사는 첫 번째 의미는 제사다. 두 번째는 성찬의 나눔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 오늘날 우리가 거행하는 이런 미사의 구조는 그러면 초대교회 때부터 그리 왔느냐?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가페라는 의식하고 말씀의 전례라는 두 가지 의식이 따로 기념되었습니다. 이 이제 말씀의 전례에 대한 이 기념이 개신교에서 말하는 예배로 이렇게 이제 그 발전이 된 거죠. 그럼 아가페는 뭐냐? 예수님께서 최후 만찬 예식을 성목요일 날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2층 다락방에서 그 만찬을 드시잖아요. 그때 이제 앞으로도 이 예를 계속 행해라라고 제자들한테 명하게 되는데, 바로 이런 예식을 예수님이 명령한 거니까 많은 이제 여러 신자들이 집집마다 이렇게 몇몇씩 이렇게 모여서 그 최후 만찬 예식과 같은 그런 형태의 형식의 아가페 나눔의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초대교회 신자들은 미사라고 부른 것이 아니라 그냥 사랑의 나눔, 사랑의 잔치라는 의미로 아가페라고 불렀습니다. 아가페라고. 아가페라는 예식이 말씀의 전례라는 예식으로 합쳐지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예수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승리하신 날의 의미가 더 깊잖아요.
그런데 이제 최후의 만찬이라는 거는 예수님이 마지막 죽음을 이제 앞두고 가졌던 이제 그 만찬이기 때문에 기쁨의 의미보다는 좀 아무래도 좀 슬픔에 가까운 마지막 그런 시간이니까 그런 의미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의 이제 승리, 부활의 영광을 기념하는 게 더 이제 의미가 있다라고 해서, 그래서 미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앞부분은 말씀의 전례, 뒷부분은 성찬의 전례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원래 따로따로 거행되어 왔던 것이 3세기를 전후해서 이렇게 이제 합쳐지면서 오늘날과 같은 이런 이제 그 미사의 구조로 이제 정착을 하게 됐다. 그러면 이 미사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느냐? 앞부분 말씀의 전례는요, 하느님과의 대화의 시간으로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하느님과의 대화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대화의 과정들을 전반부에서 거치고 후반부에 오게 되면 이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느님께 이제 봉헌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 미사 때마다 십자가의 희생제사, 그러니까 십자가의 그 희생 제물이 되셨던 예수님이 다시금 또 우리 안에서 하느님께 제물로 바쳐지는 것이 다시 한번 재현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는 사실은 미사가 없으면, 미사가 빠져버리면은 사실은 가톨릭 교회 자체가 무용지물이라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두 가지의 아가페와 말씀 전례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합쳐지면서 미사라는 것이 만들어지고, 제사적인 성격과 함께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인간에게 내려지는 가장 깊은 은총이고 축복이다라는 것을 한번 또 머릿속에 담으면서 이 미사에 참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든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주 하느님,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희를 굽어보시어 오늘 저희가 바치는 이 제사를 너그러이 받아들이소서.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자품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주시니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네, 지금은 이제 성체를 받아 모시는 시간인데요. 가톨릭 교회에서 세례를 받은 사람들만 성체를 받아 모실 수 있고요. 세례 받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그 가슴에 이렇게 그 포개고 손을 포개고 이렇게 나오시면 제가 그냥 안수만 머리에 해드리겠습니다.
기뻐하게 하소서.
주님이 성찬에 참여한 저희가 덧없이 지나가는 현세를 살면서도 지금부터 천상 양식에 맞들여 영원한 것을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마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축복하시어 당신의 평화가 머무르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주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예, 그렇습니다. 자기가 좀 더 이 마음을 좀 전달하고 싶거나 기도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기도를 하신 뒤에 자연스럽게 나가시면 되십니다.
근데 저는 약간 미사 드렸던 게 조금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맞아, 교회랑 전혀 달라.
응. 저는 진짜 무교라서 이런 걸 해볼 기회가 진짜 없잖아요.
음.
경험을 해볼 기회가 없는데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제가 또 첫 번째 줄에 앉아가지고 이걸 보니까 좀 너무 신기했고
맞아, 맞아. 나 너무 뚝딱거렸어. 창피해 죽겠어, 아주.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었어요.
앞에서?
뭔가 계속 이렇게 막 기도하고 이렇게 눈 감고 이렇게 하니까 하시는 걸 다 못 봐서 좀 아쉬웠어요.
형 원래 종교가 뭐라고 했죠?
나는 원래 무교인데 천주교 괜찮은 것 같은데?
어디를 보고요?
그냥 이것저것 하나를 딱 집어서 말할 순 없고 그냥 느낌이 그래.
형 아까 미사 들을 때 이쁜 누나 한 명쯤 오겠다고 기대하면서 촬영하러 왔잖아요.
그런 것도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저희가 이제 흑산도 와서 사실 저는 이제 정약전 그분이 여기 계신 줄 몰랐어요. 교과서에서 되게 많이 보고 어렸을 때 배웠던 게 이제 살짝 조금 기억 속에 남을랑 말랑 했었는데 여기서 그분의 성함을 듣게 돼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체험도 해보고 이제 계셨던 그곳 다 보면서 이제 비 때문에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근데 거기 다들 유배 체험하러 많이 오나? 엄청 추울 것 같던데, 나는.
근데 되게 많이 가나 봐요.
진짜?
네, 거기서 체험 꽤 많이 하신대요. 네.
이번 스테이 하면서 이런 거 저런 거 좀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요.
재밌었어.
음, 음, 음,
천주교 진짜 궁금했거든. 전에 집 근처에 완전 가까이 성당 있었는데
음,
한 번도 약간 그 발을 못 들여봤단 말이지.
그쵸.
아, 근데 확실히 저도 흑산도 처음 오는데 전 기대 좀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홍어 이런 거 먹어본 적은 없는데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유튜버가 홍어 먹고 막 이러면 식감, 사운드도 그렇고 너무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홍어 하면 또 흑산도니까 흑산도.
그치. 홍어, 흑산도고 홍어지.
바다 봐서 진짜 좋았고 오늘 이런저런 다른 체험들이랑 되게 다 좋았고 예뻤어요 일단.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아니, 저기 성당이 밤에 보니까 그 창문이 더 예뻐가지고 그게 너무 예뻐서 아까 사진 찍었는데 너무 예뻐.
아, 맞아요. 스테인글라스였나?
음.
그죠? 그거 밤에 빛나는 게 되게 예뻤죠.
완전 알록달록해.
마리아상 그것도 되게 밤에 불로 빛나는 게 너무 예뻤고.
음. 조금 무서웠어.
아, 그래요? 나랑 마음이 다르네.
<laughs> 조금 무서웠어. 밤에 보는 건 조금 무섭다.
일단 시간도 시간인지라 내일 또 열심히 놀기 위해
알람 맞춰야 되는데. 알람 맞추고 이제 자봅시다.
Good night 해봅시다. 그쪽에 봅시다.
자봅시다. 갑니다.
Good night입니다.
바이바이.